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 된 30대 초반의 가정주부입니다. 남편과는 대학교 졸업반 시절부터 긴 연애를 했습니다. 저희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을 당시 남편은 서울에서 혼자 자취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학교를 입학하면서 독립을 했고 그 이후로부터 쭉 계속 서울에서 혼자 지냈다고 했어요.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남편뿐만 아니라 여럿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혼자 자취를 하고 있다는 게 전혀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명절이나 방학이 되어도 고향에 내려가기 바쁜 지인들과 달리 남편은 한 번도 본가로 내려가지 않더라고요. 방학 기간은 그렇다 치더라도 명절에는 가족들 생각이 나고 만나고 싶을 법도 한데 늘상 혼자 비좁아 터진 자취방에서 머무는 게 일이었어요. 저희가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설날이 코앞인데 기차표도 안 사고 가타부타 고향에 내려가네 하는 말도 없이 느긋하게 방에서만 지내려는 남편을 보고 제가 부모님 보러 갈 준비 안 할 거냐고 물으니 자기는 안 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부모님과 통화하는 모습도 제대로 본 적이 없었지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심스레 왜 안 가냐고 물었지만 남편은 저랑 오래 붙어 있고 싶어서 그런다며 능구렁이 같이 말을 돌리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명절 때는 가족들과 함께 보낼 계획이었거든요. 그 사실을 남편도 알고 있었고요. 저랑 같이 붙어 있고 싶다는 말은 그냥 하는 소리라는 걸 순식간에 눈치챘지만 아무래도 제게 말하기 싫은 사연이 있나 보다 싶어서 저도 그땐 더 이상 캐묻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남편이랑 결혼까지 하게 될 줄 몰랐기 때문에 이것저것 꼬치꼬치 따지려고 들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쭉 연애를 해오다가 우리 둘 사이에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문득 그동안 남편이 한 번도 부모님을 뵈러 고향에 내려가지 않았다는 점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저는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꽤나 길었던 연애 기간을 거치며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을 저희 가족들에게 이미 소개시킨 지 오래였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남편을 꽤나 마음에 들어하셨기 때문에 명절날 매번 자취방에서 혼자 보내는 남편을 부모님께 소개시켜준 이후부터는 명절날 저희 가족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던가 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그동안 부모님을 찾아뵙기는커녕 저를 소개시켜준 적도 없었으니까요. 전화통화라도 한번 시켜줄 법도 한데 남편은 매번 나중을 기약하면서 자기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꺼려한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와중인데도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그 이유를 확실히 알아야겠다 싶었습니다. 혹시 남편에게 돌아갈 고향이 없다거나 부모님이 안 계신다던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거든요.
남편이 저러는 게 무언가 사정이 있다고는 눈치를 채고 있었지만 언제까지 남편이 말을 해줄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결국 며칠간 고민한 끝에 남편에게 시부모님 되실 분들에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고 싶다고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제 딴에는 남편의 정확한 대답을 듣기 위해 돌려서 물어본 거였다고 생각했는데 저의 제안에 남편은 난처해 보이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어차피 상견례를 하게 되면 양가 어른들 다 모셔야 되는 거 알지 않냐고, 적어도 그 전에 저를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싶다고 채근하듯이 이야기를 하니 남편이 잠시 망설이다 저에게 털어놓을 게 있다며 자초지종을 듣고 놀라거나 자기를 다르게 생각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더군요. 그런 남편의 말이 꽤나 비장하게 들려서 저도 어느 정도 각오를 했지만 남편이 들려준 이야기는 저에게는 꽤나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남편에게는 세 분의 아버지가 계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아버지는 남편이 세상에 빛을 보게 해주신 친아버지입니다. 하지만 남편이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대요. 워낙 남편이 어렸을 때 일이기에 사진으로 본 얼굴만이 기억에 있을 뿐 친아버지와의 그 어떤 추억도 없다고 했습니다. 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시어머니는 동네에서 세탁소를 운영하던 분과 재혼을 하게 되셨대요. 그분이 바로 시어머니의 두 번째 남편입니다. 남편에게는 그분이 진짜 아버지나 마찬가지였다고도 하네요. 어머님이 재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분 사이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서 남편에게는 소위 배다른 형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비록 이복 형제이기는 했지만 남편이 아버지에게 차별받거나 한 적 없이 두 형제 간의 사이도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이 중학교를 졸업할 무렵 두 분은 이혼을 하시게 되었다고 했어요. 아버지와의 관계도 좋았고 형제끼리 우애도 돈독했다고 했는데 어쩌다 이혼을 하게 되신 거냐 물어보니 남편은 말을 이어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잠시 고민을 하는 듯 보이더니 어차피 결혼해서 살다 보면 알게 될 일인데 숨겨봤자겠지라며 나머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주 못된 버릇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거였대요. 두 번째 아버지가 세탁소를 운영하셨다고 했잖아요. 손님들이 가끔씩 비싼 옷을 맡기거나 했는데 어머님은 이를 돕는 척 세탁소에 나가서 가끔씩 손님들이 맡겨놓은 옷을 몰래몰래 빼내와서 입고 다니거나 하셨다네요. 그것 말고도 동네 마트나 백화점 같은 데서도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슬쩍 집어오는 등 그런 식의 작은 사건 사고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도 어머니가 손님들이 맡겨놓은 옷을 입고 다니는 걸 알고 있었지만 한동안 그걸 문제로 별다른 사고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묵인해 주시고 계셨답니다. 그러다 하루는 세탁소에 온 손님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손님이 깜빡 두고 나간 핸드백에 손을 댔고 그 장면을 그대로 들켜버리는 바람에 결국 경찰서까지 가는 일이 발생한 거예요.
결국 동네의 시어머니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면서 그 전까지는 별일 없었던 손님이 맡긴 옷을 입고 다니는 등의 사실까지 다 들키게 되었다네요. 소문이 퍼져나가는 건 상상 이상으로 빨랐고 원래도 좋은 일을 하신 건 아니지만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달아가며 확대되면서 결국엔 아버지가 하시던 세탁소가 문을 닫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고 그 일을 계기로 결국 두 분은 헤어지셨답니다. 아버지와 남편의 배다른 동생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도 그때 아버지께서는 남편에게 원한다면 같이 가겠냐고까지 물어봐 주셨답니다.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의 행동에 죄책감을 느꼈고 아무리 미워도 하나뿐인 어머니였기에 차마 어머니를 혼자 두고 떠날 수 없었답니다. 결국 아버지를 따라가지 못했고 지금까지 연락만 주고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그 분을 진짜 아버지라고 여기고 있기는 하지만 어머니가 서운해하실 게 마음에 걸려 연락 정도만 주고받을 뿐 그 이후로 찾아뵙거나 한 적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남편이 서울에 있는 대학에 합격하면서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고 어머니는 고향에 혼자 남게 되셨다고 해요. 처음 서울에 혼자 올라오고 나서도 남편도 다른 친구들처럼 명절이고 휴가면 내려가서 어머님을 뵙고 오곤 했었답니다. 그리고 남편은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되었는데 군복무를 하는 동안 어머님께서 7살 어린 남자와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되셨다는 소식을 접했다고 해요. 그리고 남편은 어머님의 세 번째 재혼을 기점으로 어머님이 계시는 고향에 내려가는 일을 멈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남편의 선택이 아니었다고 해요. 군복무를 마치고 원래는 복학할 때까지 어머님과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그쪽 남자가 자기를 워낙에 불편해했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서울에 자취방만 다시 구하게 되면 고향을 뜰 생각이었는데 어머님께서 매일같이 서울에는 다시 언제 올라가냐고 보채던 모습에 도망치듯 혼자 서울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자취방을 새로 구하고 맞는 첫 번째 추석날 고향에 내려갔는데 어머님께서 그쪽 집에서 워낙 자기를 불편해하니 명절 때에도 특별히 오지 않아도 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그 이후부터는 고향에 내려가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남편은 자취 생활을 이어가면서 어머님을 보러 한 번도 내려간 적이 없던 것이었고, 그러는 와중에 저랑 만나게 되었고 결혼을 약속하기까지 되었다는 말이었습니다. 드라마 같은 남편의 가정사를 듣고 나니 남편이 안쓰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명 남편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었지만 가정사가 복잡한 남자와의 결혼이라니 결단을 내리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저에게 보여준 모습은 정직과 성실 그 자체였지만 옛말에 피는 못 속인다고 했으니 찝찝한 마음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남편은 그런 제 고민을 눈치채기라도 했는지 결혼을 하더라도 시어머니와의 왕래는 거의 없을 것이며 있다고 해도 저에게 어떤 피해도 가게 하지 않을 테니 자기만 믿고 따라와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어머니와 왕래가 없는지도 벌써 몇 년째인데 결혼을 하더라도 어머니 쪽에서 자기를 워낙에 불편해하고 있으니 결혼을 하더라도 자기 가족들과 엮일 일은 거의 없을 거라면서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남편의 말처럼 결혼식을 올리기까지 남편이 말한 대로 시어머니와의 그 어떤 충돌은 없었습니다. 불편을 겪은 일이 아예 없지는 않았어요. 상견례 당시에 시어머니의 태도에 약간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 아들의 결혼을 축하해준다기보다도 혹시 결혼을 장사로 생각하시는 건가 싶을 정도의 태도로 일관하셨습니다. 아들의 결혼식에서 가장 큰 관심사가 본인이 갖고 싶었던 명품 가방을 예단으로 꼭 받아내겠다 하시는 소리였으니 말 다 했죠. 상견례 자리인데도 남편은 몹시 화가 나서는 그런 식으로 나오실 거면 결혼식도 아예 나오시지 말라고 어머님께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 모습이 참 믿음직스러웠습니다. 남편은 어머님과 관련된 일로 제가 신경 쓸 부분이 없도록 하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어요. 상견례 당시에 보여준 모습도 있었기 때문에 그 모습이 신뢰가 갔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다짐과는 달리 생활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저희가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다시 저희 남편과 옛날처럼 잘 지내보고 싶으니 저더러 중간다리 역할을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정말 어머님께서 순수한 마음으로 남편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싶으신 걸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시어머니께서 서울에서 지내게 되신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같이 살고 계신 분에게는 20대 중반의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저희보다 몇 달 먼저 시집을 갔다는 사실은 상견례 때 어머님이 말해줘서 이미 알고 있었어요. 저희 결혼식 날짜를 그 딸의 출산 예정일에 맞춰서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으니까요. 두 번 왔다 갔다 하기 싫으시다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아무튼 그 신우가 이번에 출산을 하게 되면서 그 딸 산후조리를 해주러 올라오신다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속으로 친딸도 아닌데 산후조리라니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굉장한 모성애와 책임감을 다른 사람 자식이 아니라 당장 부모 사랑 충분히 못 받고 자란 것 같은 자기 아들에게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산후조리를 도와주러 오신다는 말이 살짝 고깝게 들리긴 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시어머니는 그래서 말인데라며 저에게 전화를 건 본격적인 이유를 꺼내셨습니다. 3주 동안 올라와 계셔야 하는데 그 집은 너무 작아서 당신이 계실 곳이 없다며 저희 집에 계시면 안 되겠냐는 거였어요. 생각지도 못한 부탁을 해오셨기에 당황스러웠지만 저는 시어머니께 그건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솔직히 남편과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 시누라는 생각조차 안 들기도 하고 설령 100번 양보해서 그게 제 시누라고 해도 시누 산후조리 도와주러 오시는 건데 왜 잠은 저희 집에서 주무신다는 건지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기분이 나빠있기도 했고요. 그렇지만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참에 저희 집에 계시면서 남편과 오해도 풀고 싶다는 핑계를 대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방금까지 다른 사람 자식 말고 자기 자식에게나 잘하지라고 생각했던 저였기에 무작정 안 된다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일단 남편과 이야기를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리곤 전화를 끊었어요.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방금 있었던 이야기를 전하니 남편은 어이없다며 깊은 한숨을 두세 번 내리 쉬더라고요. 하지만 남편도 제 눈치를 보는 듯 했습니다. 말투에서 약간 아쉬움이 남아있는 듯한 게 느껴졌어요. 결국 저는 3주밖에 되지 않고 잠만 주무신다 하시니까 작은 방을 내드리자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런 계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판까지 다 깔아줬으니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되든 적어도 내 탓은 못할 거라는 계산이었어요. 그렇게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올라오셨습니다. 3주 동안 아기 봐주러 오신 분 치고는 형형색색의 갖가지 옷부터 신발까지 짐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골치가 아팠던 건 아기를 봐주러 가신다는 분이 아침마다 패션쇼를 하셨다는 거지요. 당신 옷과 가방뿐만 아니라 제 물건까지 손을 대시면서 말이에요. 물론 저에게 말로는 한번 걸쳐봐도 되냐, 신어봐도 되냐, 입어봐도 되냐며 허락을 구하듯이 말씀하셨지만 그건 누가 들어도 허락을 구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일단 제 것을 빌려가시면 제때 돌려주시는 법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초봄에는 제가 큰맘 먹고 구매한 명품 가디건이 있었는데 그걸 말씀도 없이 빌려가서 몇 날 며칠을 입고 계셨어요. 결국 제가 돌려달라고 말씀드리니 그제서야 제가 아무 말도 없길래 제가 그걸 시어머니께 그냥 드린 줄 알았다는 황당한 변명을 하시더군요.
그래도 시간은 금방 흘러서 2주하고도 3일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이날의 사건만 아니었다면 저도 남편과 헤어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어머니는 제 옷과 가방을 늘 탐내셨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친정어머니가 저에게 선물로 사주신 명품 가방을 이번에도 저에게 말도 없이 들고 아기를 봐주러 가셨더라고요. 그날따라 저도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그 가방을 들려고 했는데 가방이 사라진 걸 보고 정말 짜증이 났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따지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참았습니다. 그런데 이튿날 드레스룸을 확인했는데 여전히 가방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결국 어머님께 제 가방은 어디 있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님은 신우가 제 가방을 보더니 기저귀 가방으로 쓰기 딱이라며 예쁘다는 소리를 하도 해서 그냥 줘버렸다고 하셨어요. 그때는 저도 신경질이 나서 아무리 그래도 제 물건인데 그렇게 허락 없이 마음대로 남한테 주시면 어떡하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은 저더러 치사하다며 그깟 가방 하나 때문에 시애미를 가르치려 드냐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시더군요. 남편이 퇴근한 뒤 시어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우셨을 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이라도 적극적으로 제 편을 들어줬으면 좋았겠지만 남편은 어차피 결혼할 때 예단을 안 했으니까 그 가방 하나로 퉁쳤다 생각하라더군요. 예단을 안 했던 이유가 뭔지 기억이 안 나냐고 제가 한마디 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와서 뭘로 뭐를 퉁치라는 말을 하는 거냐고 팔은 역시 안으로 굽는구나 싶더군요. 며칠 뒤 어머님이 약속하신 3주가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며칠이라도 더 있다 가신다고 하면 어쩌나 솔직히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어머님은 제가 잡기라도 할까 걱정이라도 되는 분처럼 서둘러 짐을 챙기셨어요. 그리고는 저랑 남편이 출근한 새해 인사도 없이 고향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런 어머님의 모습을 보니 제가 좀 더 싹싹하게 잘해드리지 못해서 그런가 싶어 마음 한켠이 무거워지더라고요. 하지만 얼마 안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회사에서 성과급을 받거나 생각지 못한 여유돈이 생기면 저는 금을 조금씩 사모았고 그런 금이 모여 어느새 18K 금반지 4개, 24K 금반지 2개 등으로 늘어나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집으로 가시고 나서야 그 금들이 없어졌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도둑이 들었다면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화장품 통에 넣어놓은 금만 사라졌으니 환장할 노릇이었죠. 순간 시어머니가 머릿속에서 스쳤습니다. 시어머니는 옷하고 가방뿐만 아니라 제 화장품도 마음대로 가져다 쓰셨으니까 어쩌면 금을 넣어 둔 화장품 통을 열어보셨다가 알게 되셨던 것 같았어요. 저는 고민 끝에 남편에게 금이 없어졌는데 시어머니의 소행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던 표정을 하며 저를 믿고 어머니의 과거를 털어놓은 건데 제가 그걸 약점처럼 이용한다고 화를 내더군요.
무슨 소리냐고 정황상 그렇지 않냐고 이야기하는 거라니까 어떻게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도둑 취급할 수 있냐고 난리더군요. 분명히 시어머니가 맞는데 그렇다고 들이밀 만한 확실한 증거가 없으니 미치겠더군요. 시어머니 고향에 쫓아가 동네 금은방이라도 다 뒤져야 하나 어쩌나 고민하던 그때 요 근래 시어머니가 시간만 있으면 핸드폰으로 중고시장을 검색하셨던 게 문득 떠올랐습니다. 저는 설마 하는 마음으로 저희 동네와 어머님 동네를 기준으로 검색을 시작했고 오래 걸리지 않아 제 금반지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희 시어머니가 금을 판다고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금이나 명품은 중고거래를 하면 안 되는데 아마 그걸 모르셨던 모양이에요. 저는 남편에게 그 화면을 들이밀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시어머니 고질병이 도진 것 같다며 미안하다고 반지는 자기가 빠른 시일 내에 가지고 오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됐다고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가족끼리 그런 거 신고해봤자 소용없다며 그냥 이참에 진짜 예단했다 생각하고 마음을 비우라고 그러더군요. 그놈의 예단 타령은 어지간히 하라고 제가 남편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도둑엄마 둔 주제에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 예단 타령이냐고 소리를 치자 남편이 저더러 말 다 했냐며 자기 앞에 있던 신문지를 저에게 집어 던졌습니다. 이거 폭행죄로 내가 신고할 수 있다니까 마음대로 하라더군요. 무슨 친족 쌍도래인지 뭔지를 거들먹거리길래 제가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친족 좋아한다고 비웃어줬습니다. 그 길로 저는 짐을 챙겨 친정으로 가 그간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지저분한 일은 빨리 털어버리는 게 좋다며 빨리 변호사부터 알아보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저는 변호사의 도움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 때문에 이 혼인이 파탄났기에 위자료와 결혼식 비용에 들어간 돈을 청구했지요. 위자료 1,000만 원, 결혼식 비용 1,000만 원 그리고 시세에 맞춘 금값으로 손해배상을 해주면 절도죄로 형사고소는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하루라도 빨리 남편이나 시어머니와 관계를 끊고 싶었기 때문에 저도 일을 복잡하게 만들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남편은 저더러 완전히 날강도라며 울분을 토했지만 결국 지를 낳아준 엄마라서 그런지 저에게 3천만 원을 건넸고 이걸로 합의하자고 하더라고요. 평생을 행복할 줄 알았던 결혼 생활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게 된 것에 대해 슬펐지만 그래도 더 지저분하게 끌지 않아서 다행이다 생각했어요. 대학 시절부터 햇수로만 따지면 10년이 가까운 세월을 함께한 사람입니다. 그 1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자기 어머니 찾아보러 한 번을 가지 않았던 남편이었는데 이렇게 단 몇 달 만에 어머니에 대한 마음이 바뀔 거라고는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천륜이란 건 저버리기 힘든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좁아터진 자취방에서 혼자 외롭게 명절을 보내던 남편을 동정했기에 제가 할 필요도 없던 오지랖을 부려 이 사단을 낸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하지만 어차피 그렇게 싫어했던 어머니일지라도 남편에게는 언제나 저뿐만 아니라 다른 걸 제쳐두고도 1순위였던 거였지요. 이 일이 아니라 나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도 남편은 제가 아닌 어머님을 택했을 거예요. 차라리 혼인신고도 하기 전에 이렇게 일찍 갈라서게 돼버린 것이 오히려 저한테는 더 잘된 일일지도 모르겠네요. 금이야 다시 사면 되는 거고 돈이야 다시 벌면 되는 거지만 이미 한번 깨져버린 부부간의 신뢰는 다시 붙여버릴 수 없는 것이니까요. 남편은 어차피 회사나 기반이 다 서울에 있기 때문에 엄마 따라 고향으로 내려가진 않았습니다. 저한테 이렇게까지 해야만 했냐며 아직도 이 모든 일의 원흉이 저라고 생각하더라고요. 하지만 저와의 결혼 생활을 포기하면서까지 지켜낸 어머님인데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남편을 다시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주지 않으셨나 봐요. 자기 때문에 아들의 인생이 다시 한번 만신창이가 되었음에도 결국 지난 설날에도 남편은 가족들의 따뜻함마저 느끼지 못한 채 또다시 혼자 외로운 명절을 보내야만 했었나 봐요. 이혼 후에 저에게 그 어떤 연락도 해오지 않던 남편이 후회하고 있다며 연락을 해왔거든요. 자기가 내린 결정에 대해 후회하고 있고 이미 연을 끊어낸 어머니였으니 두 번이 어렵겠냐며 저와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어렵게 말을 꺼내왔어요. 하지만 더 이상 저는 남편을 위해 싸구려 동정심을 발휘하고 싶지 않았어요. 스스로를 그렇게 고립하고 외로운 삶을 선택한 건 그 누구도 아니고 당신 본인의 결정 아니겠냐고 했어요. 이미 저와도 부부의 연을 한번 끊어낸 사람인데 나라고 두 번이 어렵겠냐. 어머니와 나 사이에서 두 번 다시 당신을 줄다리기 하고 싶은 생각이 없으니 이번을 마지막으로 저에게 그 어떤 연락도 하지 말아달라고요. 스스로 자초한 일이니 그에 따른 책임은 당신이 지는 거라고 했어요. 남편은 앞으로도 쭉 혼자서 그렇게 외롭게 지내게 되겠지요. 제가 나쁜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남편이 그렇게 평생을 잘못된 결정을 내린 후회 속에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아직 정기 때문에 두 번째의 기회가 있을 테지만 적어도 이번 일이 남편이 다시 두 번째 기회를 갖게 되었을 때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게 무엇인지 교훈이 되었을 거라 생각하려고 해요. 아니면 그렇게 평생을 가족이란 울타리 없이 혼자 살아야만 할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